옛날 옛날에 대나무 장수 다케토리 할아버지가 살았습니다. 숲에서 대나무를 잘라 다양한 물건을 만들어 생계를 유지하던 할아버지는 어느 날 밑동이 유난히 빛나는 대나무 통 속에서 새치만한 여자아이를 발견했고 집으로 데려와 키우게 되었습니다. 여자아이는 석 달쯤 지나자 아름다운 여인으로 성장했습니다. 할아버지는 아이에게 부드러운 대나무라는 뜻의 가구야 히메라는 이름을 지어주었고 사흘간 풍악을 울리며 잔치를 열어 성대하게 성인식을 치렀습니다. 그녀의 아름다움은 세간에 퍼져 전국 각지에서 구혼자들이 몰려들었습니다. 그러나 어찌된 까닭인지 그녀는 결혼하고 싶어 하지 않았습니다. 보다 못한 할아버지는
이미 내 나이 70을 넘겨 오늘 죽을지 내일 죽을지 알 수가 없단다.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야 독신으로 지낼 수 있겠지만 나중에는 그렇지 않단다. 5명의 귀공자들이 이렇게 오랫동안 찾아와 청혼을 하니 내가 잘 보고 판단해서 그중 한 사람과 결혼하도록 해라.
그러자 그녀는
아무리 훌륭한 분일지라도 애정이 얼마나 깊은지 모른 채 결혼하기는 힘들 것 같아요. 5분 중 제가 원하는 물건을 가져오시는 분의 애정이 더 깊다고 판단해서 그분과 결혼하겠다고 전해주세요.
그녀는 석공 왕자에게는 돌로 만든 부처님 바리때, 곡간 왕자에게는 동쪽 바다의 봉래산에 있는 뿌리는 은이여 줄기는 금이여 열매는 하얀 옥으로 된 나무의 나뭇가지, 아베 우다이진에게는 당나라에 있다는 불에 타지 않는 불쥐 털옷, 오토모 다이나곤에게는 용의 목에 있는 오색빛이 나는 구슬, 마지막으로 이소노카미 주나곤에게는 제비가 갖고 있다는 순산을 도와주는 조개를 가져와 달라고 말했습니다. 과연 5명의 귀공자 중 누가 그녀가 말한 물건을 가져올까요? 그녀가 결혼하지 않으려는 데는 다른 이유가 있는 것일까요? 판타지 소설의 시조 스튜디오 지브리 가구야 공주 이야기 원작. 세상의 통념에 의문을 제기하며 자신의 판단에 따라 행동하는 의지의 인물. 400년 전통명화 두루마리 그림책 에마키와 함께 읽는 일본 최초의 소설 다케토리 이야기를 지금 만나보세요.